네, 역시 마찬가지로 화이트 소리가 울려 퍼져 나오고 있습니다. 이성은 선수가 보, 오, 눈이 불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이쪽에 불을 지르겠다.
예.
송병구 선수의 집에 불을 못 질렀으면
어디라든
모니터에
<laughs>
질러야죠.
불날 것 같은데요?
예. 불씨는 갖고 나왔는데, 아, 그렇다면 진짜 원하는 대로 어디든 이제 불은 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이야,
계속해서 찬물만 예, 끼얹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프로토스전의 방화범 이런 말은 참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그 자기에게 fire fireman hero잖아요. 더군다나 막 불 질러버리는 느낌 좋을 것 같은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찬물 한 바가지를 홀로 뒤집어 쓰고 젖었습니다.
그렇죠. 네.
자, 그리고 이제 패자 부활전을 맞상대게 됐습니다. 참 저는 갑자기 또 뜬금없는 얘기입니다만 군대 있을 때 왜 군인은 우산을 못 쓰게 하는지 저는 이해가 안 갔었어요. 아직도 이해가 안 갑니다만.
아, 예, 지금도 못 쓰게 하는데 전, 저도 정말 이해가 안 갑니다.
<laughs> 왜 우산을 못 쓰게 하는지.
예. 그러니까 군기에 무슨 영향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요.
예.
예, 요즘 같은 경우는 비가 또 좋지도 않은데, 예, 노고들이 많으십니다.
뭐, 예, 뭐.
<laughs>
<laughs> 예, 뭐, 더 이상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예, 자, barracks 건설하고 있습니다. No gate 아니고요. 게이트웨이 가고 있습니다. 윤용태 선수.
이성은 선수도 barracks가, 예, 본진 지역에서 지어지고 있는 걸로 봐서는, 예, 테크를 먼저 올릴 생각이네요.
Barracks, 예, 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One gate 가고 가스 가고 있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one barracks의 가스를 가고 있습니다. 두 선수의 모습입니다. 패자부활전 단테스피크 한 시와 다섯 시 지역. 그리고 패, 최종전에는 송병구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선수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요즘 이제 전체적인 경기의 트렌드는 역시 부유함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더 부유하게 여유롭게 확장 위주로 플레이를 하려고 이제 심리전도 쓰고 그리고 또 약간의 어, 적극적인 병력 움직임도 보여주고 뭐 이런 어, 흐름이라고 하는데 송병구 선수가 한 번은 통했지만 두 번째 지금 혼이 났거든요.
네.
예, two gate.
예.
Two gate 출발입니다. 보통 이렇게 언덕 위에 본진이 있고 입구가 좁은 맵에서는 이렇게 two gateway 플레이 잘 안 하는데, 상대가 이제 barracks를 어, 중심으로 앞마당에 멀티를 먹었을 경우에는 그냥 깨고 들어가겠다라는 의도고요.
그래서
예, 서로서로 허튼만 품으면 혼내주겠다는 생각이, 예, 그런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가스가 하나가 아니라 지금 둘이죠. 어느 정도는 이제 이후에 테크도 생각을 하는 그런 모습이고, 앞마당에 대놓고 확장을 그냥 최대한 빠르게 최적화된 타이밍에 가져갈 생각이었으면 에스씨브이가, 아, 가스 채취한 에스씨브이가 하나였을 거예요.
네.
네.
네, probe 셋, 그리고 코어 돌아가고 있고요.
네.
정찰대 일찌감치 나왔었던 에스씨브이.
뭐 결과야 어떻게 나올지 예상이 아직 안 되는 상황이긴 합니다만 윤용태 선수의 이런 그 본진 two gate 출발도 나름 참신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테란을 긴장시킬 수가 있거든요, 분명히.
그렇죠. 그리고 이제 상대방이 좀 의외로 공격적으로 나왔을 때 이 two gateway로 받아, 받아치기도 굉장히 좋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아, Starport.
Starport.
야, 대놓고 전략인데요.
이성은 Starport.
예.
자,
그러니까 확장 위주로 플레이를 하거나 아주 뭐, 어, 병력 규모가 많지 않거나 이러면은 분명히 흔들릴 여지가 있기 때문에 이런 전략을 선택을 한 건데, 하필이면 윤용태 선수가 일단 본진 출발인데다가 two gate 사업 dragoon 체제예요.
예. 예. 세로 지역이고요.
일단 밀고 나오는 척 하면서 결국 dropship에다가 vulture 태워가지고 본진 안쪽에 난입시키고 멀티 먹겠다 이런 생각인 것 같은데, 예, 뭐 전술에 따른 에, 이제 상황이 나올 것 같습니다. 전술에 따른 상황.
네. 에스비는 잡혔나요?
예.
Dragoon kill, 네, 잡혔네요.
예.
네. 상대가 에프디를 선택했을 때 two gateway가 진짜 힘을 쓰는 경우들이 많았었는데 그런 걸 좀 노린, 예, 이 윤용태 선수의 플레이였습니다.
예.
지금은.
vulture든 에스씨브이든 후속 정찰이 또 올까봐, 예, 지금 위쪽으로, 그, 예, 좌측으로 크게 도는 모습인 건데, 자, 만난, 만났어요.
예. 흩어지고 있는. Dragoon이 말이죠. 이야, 윤용태 감히
아, 윤용태. 감이 아주 좋네요, 이거는. 예.
이크라고 빠져나오고 있는 Vulture.
네, 어쨌든 vulture 하나가 바깥쪽으로 빠져나가 있으면서 결국 그 dropship에 아, 타는, 예, 네,
Dragoon 또 있거든요, 여기. 예, 또 있어요!
어, 샌드위치.
마인을 좀 아, 앞쪽으로 매설해놓고 dropship에 타갖고 나머지 마인을 좀 쓰고 probe를 잡겠다라는 이런 생각이거든요.
예.
네, 예,
많이 다치면 안 되죠. 자, 일단 둘 썼습니다. 넷 썼습니다. 도합 두 마리가.
네,
두 대가. Dropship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Two gateway 출발인데다가 앞마당 천천히 가고 있는데 상대는 뭔가 약간 적극적인 움직임으로 보이거든요, 이게.
네,
예, 병력 움직임 하나, 이런 것만 봐도, 아, 이거는 멀티는 아닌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 들만 하거든요.
예, 넥서스까지 가요.
그러니까 윤용태 선수가 한번 이렇게 접는 것 같습니다. 앞마당 지역 쪽에 병력 배치하고 있고요.
예, 예.
Dropship 나왔죠?
에프디 형태로 나오면은 분명히 dragoon 여섯 개까지 뽑아갖고 싸우면서 위로 올라갈 마음도 분명히 있었을 것 같은데 마인 같은 경우는 그냥 그 택견 dragoon 무빙으로 어, 제거를 하고, 근데 지금 vulture가 와서 마인을 먼저 매설을 하니까 바깥쪽으로 안 나가고 본진 앞마당 쪽에 자리를 잡고 있거든요.
어. 예, 여섯 시를 경유해서 가는, 말하자면, 대, 직접 내려오는 게 아니라요.
자, 예.
네.
마인 대박 의외성에 좀 힘을 실어야 되는데요.
네. 그렇죠.
자, dropship.
예.
자, 반응!
예. Dragoon 있었거든요.
Dragoon들, 야, 들어와요, 들어와요, 들어와요.
예.
마인을 입구 쪽에 얼마만큼 매설을 하느냐, 택견 Dragoon. 자, 안고!
예.
안고!
One gate, one gate robotics 출발이 아니라 two gate dragoon 뽑고 앞마당 넥서스이기 때문에 테크는 좀 느리거든요.
반응을!
그러니까 이 기회를 살려야 돼요. 더 잡아야 됩니다, probe.
자, Probe.
예, 밑에서, 밑에서도 좀 대박을 쳐야죠, 밑에서.
네.
예, 아, 마인은 다 썼고.
예, 마인을 다 썼고요. 예.
예, probe를 어느 정도 점, 그, 편하게 점사할 수 있는 분위기는 아니긴 했었습니다만, 그래도 근처에 probe가 있었어서 어느 정도, 어, dragoon 피하려고 빙빙 돌다가 효과를 아예 못 본 그런 상황은 아니었어요.
예.
예.
자, 역시 마찬가지로 이성은 선수 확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마인은 다, 어, 게이트 하나 취소, 한번 워프 되려고 하고 있었는데요.
예.
네.
probe를, 예, probe가 좀 잡혔기 때문에 게이트웨이 쓰리 게이트를 다 풀로 돌릴 만큼의 어떤 상황이 안 된다라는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자원이 안 된다는 거죠. 예.
예.
네.
자, dropship 살아있고요.
예, two gate 상태에서 나머지 tech를 확보를 하기 위한 이런 선택을 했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 dropship을 못 잡고 내보내어, 어, 내보내줬기 때문에 vulture drop은 또 계속 올 수 있어서 병력의 바깥쪽을 비울 수 없는 상태라면은 본진을 지키면서 tech를 올리는 게 훨씬 더 이득일 것 같다라고 윤용태 선수가 판단을 한 겁니다.
네. 자, 앞마당 원활하게 돌아가고 있는 윤용태 선수. 이성은 선수는 이제 아직 command center 완성이, 완성 단계에 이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옵저버 나올 거고요. 한 차례 vulture로 찔러봤던 이성은 선수.
예. 윤용태 선수가 probe가 좀 제법 잡히긴 했습니다. 많이 잡히긴 했지만 그래도 침착하게 가야 합니다. 지금은.
네.
예, 뭔가 어, 약간 심리 상태가 혼란이 온다거나 아, 그러면은 이제 다 잡은 경기도 이제 놓쳐버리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지금 마인드 컨트롤에 주력을 해야 하고, 이성은 선수가 지금까지는 경기 운영을 잘 하고 있네요.
네.
네.
예.
예, 마인 매설 해주면서 tech가 늦은 상대방이 저, 적극적으로 병력 움직임을 못하게 해두고 본진 안에 vulture drop해서 어느 정도 효과 보고 앞마당도 그렇게 늦지 않은 타이밍에 쫓아가고요.
예.
네.
포탱크. 그래, 네.
그리고 dropship이 살아서 나갔다라는 거는 언제든지 dropship이 아, 프로토스의 병력이 집을 비웠을 때 파고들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니까 마음의 불안감은 분명히 프로토스 입장에서 더 심해요.
오! 어.
네.
예. 자, dropship에 뭔가 상당히 크게 우회해서 움직, 아, 야,
네. 야, 좋은데요?
야, 예, 좋네요.
좋네요.
네,
예.
예.
감이
현재까지는 그림,
또 탔나요?
좋네요. 예.
예, 그림을 굉장히 지금 잘 그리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자, dropship 다시 한번 아까 살려보냈던 dropship이,
예.
예.
자, 쫓아가고 있는 dragoon.
예. vulture, 이 vulture, 이 vulture 정도만 타고 들어가도 어느 정도 견제가 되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도 생각해 볼 수 있고, 윤용태 선수는 지금 타이밍쯤에는 확장 하나 정도 더 가져가고,
음, 아, 타로 여기 태우고, 예. 예, 예.
네.
이후에 추가 확장을 선택하느냐 아니면 공격적으로 선, 그 플레이를 풀어나가느냐, 그 갈림길에 서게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유, 그 이성은 선수는 분명히 starport 이후 dropship 이렇게 tech를 올리는 체제였었기 때문에 조금 부실할 수도 있다고 보거든요.
네.
공격적으로 선택하는 게 어, 플레이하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삼 factory 상태, 그리고 오 factory까지 올라갑니다.
네. 삼 팩에서 오 팩까지 이거는 지금은 프로토스가 확장이 아예 없다라는 겁니다, 지금. 그러면은 분명히 확장을 할 테고 확장하는 동안에는 게이트웨이가 다 안 돌아갈 게 분명하니 예, 공격을 가겠다라는 의도인데 여기는 reaver를 느지막이 띄우면서 추가 멀티를 먹겠다라는 생각 같네요.
Reaver.
자, mine 치우고 dropship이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네. 멀티 타이밍 봤죠?
와, 예, 또 커트.
야, 이성은 좋은데요.
네.
날카로운데요.
감이 있어요, 감이.
네. 포, 포 nexus까지 먹는 타이밍을 노릴 것 같습니다, 지금.
자, 곳곳에 mine 매설해두고 탱크 꾸준히 모으기 풀었어요.
예.
한 걸음 전진, 두 걸음 전진, 나가고 있습니다.
예.
이게 지금 시즈 모드 개발도 이제는 됐고 팩토리가 다섯 개까지 올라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옵저버로 어, 비록 보, 보고 있는
보고 있어요. 예,
예, 내려오는 거
상황이지만
옵저버로, 예.
봤거든요. 예, 이제 그렇죠.
이거는 셔틀 플레이가 수반이 안 되면 막을 수가 없습니다.
셔틀 플레이가 나와야죠.
리버.
예.
예, 셔틀이 나와 있었고 셔틀 리버와 예, 소수 zealot 이런 것들로 계속 어, 효과를 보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져야 되고요.
네.
리버가 내렸습니다. Scarab 발사!
어, 발사했고요.
네.
자, 그리고 마인이, 어, 어, 마인, dragoon 죽은 소리, dragoon!
어, 예, dragoon 죽은 소리 들렸었거든요.
Dragoon 죽은 소리 났어요. 그리고, 자,
아, 마인.
지금!
마인!
예. 뒤로 조금 더 빼서 zealot과 이제 dragoon들이 조금 더 정비된 상태에서 싸워야 될 것 같습니다. 싸워야 될 것 같습니다.
예, 터렛 건설을 해주고 있고요.
예.
사이드 진동부터 옆구리부터 옆구리 zealot 내려놓고.
예, zealot, zealot 떨구는 거죠.
자, 리버가 있지요!
예.
아, 램프 탔습니다.
예.
어, 셔틀!
셔틀! 셔틀!
아, 윤용태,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전투가 안 되나요?
아, 셔틀 리버가!
아까부터. 야, 셔틀이 중간에서 폭사를 해버렸습니다.
예. 셔틀 리버가, 예.
오, 예. 자, 이성은 쭉쭉 내려오죠. 쭉쭉 내려오죠.
아, 이거는 뭐 안 내려올 이유가 없죠.
셔틀 리버 없는 거 알고, 그렇죠. 쭉쭉 내려올 수 있습니다.
예.
Dropship 들어갑니다. Dropship!
네, 랠리 바꿔놓고 이거 쭉쭉 내려오고 또 어느 순간 여기 쭉쭉 내려오는 테란 병력 막, 막으려고 하면은 본진 안쪽에 probe가 털리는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는.
털리죠. 다 빠져나왔어. Dragoon 다 빠져나왔는데.
아, 이건 진짜 이성은 선수의 판단 전투도 좋았지만 윤용태 선수가 평소와는 좀 다른 전투 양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물론 이제 보초병들이 왔는데.
예, 여기에 신경 쓰는 동안에 테란 병력은 정면으로 한 발 한 발 계속 한 칸씩 한 칸씩 탱,
그렇죠.
아, 그렇죠.
탱크가 다 뽑고 안 와도 됩니다.
예.
그냥 두 개씩만 전진해도 프로토스는 갇혀야 돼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너무 과감해. 자, 제삼 멀티는 아예 돌아갈 생각도 못하고 있어요. 어, 어, 어. 아, 여기 곳곳, 곳곳에서 이제 지금 참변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딱, 시즈, 뭐, 야,
네.
예, 약간, 예, 그 지형을 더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위치까지 다시 자리를 잡는 이런 플레이도 굉장히 좋고요.
위치가 담장 끼고!
네.
이 라인이 단단해지면 단단해질수록, 예, 윤용태 선수가 느끼는 좌절감은 커져만 갑니다.
그렇죠. 추가 병력 안 올 때 지금 거의 뚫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셔틀이,
터렛 공사됩니다.
예, 지금 그냥 네, 이거는 파고 들어야 돼.
저, 마인 매설 될 거죠. Turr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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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rret.
파고 들어야 돼. 그렇죠.
아유, 아이까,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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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아,
마인도 대박도 안 터지고!
예, vulture가 하필, vulture가 하필.
예, 정면, 예, 정면에서 때리면 돼요. 정면은,
예,
제,
제제!
제제
제, 제!
리턴 매치!
아.
<laughs>
<laughs>